예, 안녕하세요. 에, 라임에듀입니다. 아, 이번에 이야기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상담을 했을 때 그 이제 한 세 부 정도 된 학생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상담이. 그 중에 이제 그 아픈 손가락이라 할 수 있는 어, 칠십 점대 이하의 학생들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한 삼 년 전 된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왔는데요. 아, 영어를 못, 못 읽는 학생이 왔었어요. 예, 이제 파닉스나 이런 거를 전혀 준비가 안 된 상태의 학생이었었고, 어, 그러니까 이제 뭐 레벨 테스트에 대해 의미가 없더라고요. 어머님은 오셨고, 어, 근데 다른 학원도 알아보셨는데 안 받아준다고, 예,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부-, 부분을 이제 선생님하고도 상의했는데 다 힘들다고 얘기를 하시고, 어, 지금 이렇게 신경 쓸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된다. 그래서 예, 그런 분위기였었습니다. 그냥 근데 서로 이제 생각했던 게 우리가 하는 학원에 대한 목적이 무엇이냐. 진짜 결국 학교 수업을 잘 따라가고 한 마-, 학교 수업이 즐거움을 갖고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의 일 아니냐. 예, 그런 걸로 이제 제가 설득도 했었고 서로 이제 의견을 계속 조율하다가 사 개월 정도 우리가 한번 해보자. 해보고 그때 결정하자. 그랬고 이제 그 자존감이 이제 거의 점수대가 비례하더라고요. 그, 예, 만약에 오십이면 의지력도 오십이에요. 그 이하일 수도 있는 그 자존감을 끌어올리려고 백으로 그냥 끌어올리려고 그냥 모든 걸 총동원해서 이제 진짜 그 자신감을 심어주려고 애를 썼죠. 점수를 문제를 더 푸냐 못 푸냐를 떠나서 그렇게 집중적으로 이제 그 마음의 상태, 예, 그리고 이제 자기가 한 만큼의 결과에 대한 그런 만족감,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려고, 예, 그런 짧은 그런, 어, 예, 테스트 같은 단어, 리스닝 뭐부터 해서 이제 하면서 했는데 일단 파닉스가 안 되니까, 예, 그 파닉스하고 같이 이제 겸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죠. 스스로가 이제 초등학생들의 수준하고 같이 이제 그것을 보니까 굴욕적인 것 같기도 하고 마음고생도 하면서 했는데 그게 고생이 아니라 이제 분명히 이제 사 개월 안에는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을 불어넣어줬고 계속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 사 개월이 지났는데 아, 놀랍게도 이제 읽는 거는 다 읽게 되더라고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학교 점수나 시험 때 봤을 때는 여전히 힘들었었어요. 아, 그래서 이제 마음이 이제 저희도 힘들고 이제 학-, 그 학생이 이제, 이제 시험 볼 때 중간 기말 올 때마다 마음이 얼마나 졸이고 힘든지, 하, 그러니까 어머님도 <laughs> 괴로우시고 우리도 그냥 진짜 막 스트레스가 이만하면 저만이 아니었을 정도로. 근데 하지만 어떡합니까? 이제 학생이 우선시 돼야 되고 학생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고 하니까. 예, 그래서 예, 이제 학, 예, 진짜 그야말로 일 대일 시간을 따로 뽑아서 초집중적으로 하고, 아, 그러니까 뭐 중학교 내신은 이제 본문 다 외다시피 하고, 예, 무조건 열 번 이상씩 쓰고 테스트 보고 머릿속엔 본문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. 그 상태에서 다 했고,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, 예, 거의 한 일 년 하고도 이제 그 다음 해에 삼월 됐을 때 이제 첫 시험 봤을 때, 예, 결과물이 나오더라고요. 칠십으로. 참 그렇게 했는데 칠십 나왔어요. 그래도 되게 그래도 고맙고 좋더라고요. 그러고서 이제 결과적으로 시간이 더 흘렀고, 예, 또 이 년 차가 됐을 때 그때 이제 구십으로 들어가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드릴 말씀 뭐냐면 결과적으로 이 년이 걸리더라고요. 이십사 개월이 걸리더라는 얘기죠. 아, 그래서 참, 예, 많이 배우고 느낀 거는, 아, 이제 이게 뭐 이렇게 테스트 봐서 칠십 점이 넘으면 받고 뭐 안 받고 뭐 그런 문제가 아니구나. 야, 이 진짜 이게, 예, 진정성 있게 학-, 그 학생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너무 우리가 급해서 문제가 아닌가. 그 결과물 너무 그, 그거에 대해서 단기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게 아니라 이제 그야말로 이제 거북이형이 있고 또 시간을 충분히 주고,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스스로가 이제 생각하면서 왜 뭐 이게 풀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죠. 예, 그런 걸 이제 느끼게 됐고, 그 어떤 학생도 이제 벌을 못 받고 막 이렇게, 어? 포기하거나 할 수 있는 학생은 없구나. 이제 그 학생을 떠올리면서 계속 이제, 예, 그런 유형의 다른 친구들, 다른 상담이 왔을 때, 예, 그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예, 그래서 뭐 저희가 한 일이 결국에는 이제 학교에 잘 적응을 하고, 학교에서 이제 그 자기가 나도 이제 인정받는 실력 있는 학생이라는 어떤 그런 자존감을 회복시키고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점수가 이제 구십 점대에 유지가 되었을 경우, 이제 이게 다가 아니라 이제 학교를 넘어서 정말 이 공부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진정한 그런 맛을 느끼게 하는 게 저희의 일이고, 그 보람이고 기쁨이고, 에, 어찌, 어찌 보면은 그 일 등급을 유지한 학생이 계속 일 등급 받아서 기뻐하는 것보다는 예, 정말 이런 그 학생이 예, 집중해서 하는 그 마음의 관리, 어떻게 보면 그 심적인 마음의 관리를 잘 보고 그 학생의 편에 서서 충분한 시간을 주고 스스로 선택을 할 수 있고 스스로 구분을 하고, 예, 어떤 그 아는 부분과 모르는 부분의 구분, 그 모르는 부분을 잘 설계해서 다시 이어붙이고 이어붙이는 그런 훈련들의 시간이 쌓이고 쌓이니까 결국, 예, 그렇게 되더라는 거죠. 문제는 이제 시간이다. 그 시간이고 그 학생의 이제 마음의 상태를 얼만큼 자기 자신감으로 갖고 끌고 갈 수 있도록 계속 응원을 해줄 수가 있는 것인가. 예, 그런 부분을 이제 보게 됩니다. 이게 제가 저도 이제 한 팔 년 차 됐는데요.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점수 점수하고 뭐 학교 점수 점수 그랬는데, 근데 지금 전반적인 학생들의 어떤 그 성향과 그 마음과 그런 부분이 더 이제 눈에 보이게 되고, 그런 부분이 더 걱정하게 예, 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뭐 제가 뭐 사회복지사 뭐 상담하는 뭐 그건 아닌데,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제일 중요하고, 예, 소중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